매도 청구 소송은 이처럼 요건을 따져 기각시킬 수도 있고 매도는 인정하되 매매대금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어느 쪽이든 전략 없이 끌려가면 손해를 보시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변호사협회 등록 재건축 재개발 전문변호사 정정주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조합으로부터 매도 청구 소송을 제기당하신 토지 소유자 여러분을 위해 매도 청구 소송의 기본적인 개념과 대응 방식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고자 합니다. 매도 청구 소송은 조합이 재건축을 위해 토지 및 건물을 확보하는 과정에서 토지 등 소유자가 자발적으로 매도하지 않는 경우 법원의 판결을 통해 강제로 소유권을 이전받기 위해 제기하는 민사소송입니다. 즉, 소송에 대응하지 않으면 나의 의사와는 무관하게 부동산을 넘겨주게 됩니다. 이러한 매도 청구 소송을 받으신다면 두 가지의 선택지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나의 부동산을 팔고 싶지 않다면 청구를 기각시킬 수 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매도 자체에 대해서는 인정하신다면 감정평가 단계부터 적극적으로 개입하여 보상금을 최대한 높이 받는 방향으로 가셔야 합니다. 내 부동산을 조합한테 팔고 싶지 않다면 매도 청구 소송을 기각시켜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조합이 몇 가지 요건을 지켰는지 따져보아야 합니다. 첫 번째, 조합 설립 인가가 적법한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동의율 산정이나 동의 절차에 하자가 있다면 조합은 애초에 매도 청구 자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조합이 매도 청구를 제때 했는지입니다. 특히 재건축은 조합 설립 인가 후 정해진 기간 내에만 매도 청구가 가능하며 이 기간을 넘기면 매도 청구권은 제척기간 도과로 소멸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 조합이 매매 가격을 제시하고 실제로 협의를 했는지입니다. 단순히 공문을 보내거나 팔아달라는 요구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매매 가격을 제시했는지, 그 가격을 놓고 협의하려는 시도가 있었는지, 그리고 그 이후에 최고 절차를 거쳤는지가 중요한 판단 기준입니다. 이러한 요건들 중 하나라도 빠지면 매도 청구 소송은 기각 대상이 됩니다. 나의 부동산의 매도가 불가피하거나 정비사업 진행에 동의는 하지만 분양은 받기 어렵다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매매 대금을 제대로 받는 데에 집중하셔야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감정평가 단계입니다. 매도 청구 소송에서 매매가는 대부분 법원 감정평가를 통해 결정됩니다.
그런데 이때 토지 등 소유자분들이 감정은 공평하게 나오겠지, 법원이 알아서 잘 해주겠지 라고 생각하시고 아무런 의견도 내지 않고 아무런 자료도 제출하지 않고 개발 이익 반영에 대한 요청도 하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법원 감정평가에 대해서 그대로 내버려 두게 되면 굉장히 보수적인 감정평가가 그대로 확정될 수가 있습니다. 대법원은 매도 청구 소송에서 말하는 시가란 단순히 현재 토지의 가치가 아니라 사업을 전제로 장래에 발생할 개발이익이 포함된 가격이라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 즉, 개발이익이 반영돼야 된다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원칙이지만 실무상 이 주장을 정확하게 하지 않으면 감정평가에 반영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구체적인 개발이익이 어떤 방향이고 그 액수는 어느 정도인지 정확하게 제시를 하면서 대응을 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매도 청구 소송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사실 내용도 중요하지만 타이밍이 더 중요합니다. 첫째로 조합으로부터 매도 협의 요청을 처음 받았을 때입니다. 이 시점에서 협의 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적정한 매매 가격을 제시받고 필요시 독자적인 감정평가를 받아서 협의 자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매도 청구 소송의 소장을 받은 직후입니다. 소장을 받은 후에 답변서 제출 단계에서 매도 청구권 행사의 적법성을 다투거나 시가 산정 방법에 대한 의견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법원 감정평가 절차가 시작되기 전입니다. 법원이 감정평가를 명하기 전 또는 감정인 지정 단계에서 감정평가의 방법, 비교표준지의 선정, 개발이익 반영의 방법 등에 대한 의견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매도청구권 행사에 따른 매매계약 성립 시점이 감정평가의 기준 시점이 되는데, 적극적인 대응을 통해 이 시점까지 구체화된 개발이익을 반드시 반영시켜야 합니다. 이 시기를 놓치면 요건에 대한 다툼은 어려워지고 감정가는 굳어지며 법원 판결 단계에서 뒤집기가 너무 어려워지기 때문에 반드시 적절한 타이밍에 적극적인 대응을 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감정평가 결과가 나온 직후입니다. 감정평가 결과가 나온 뒤에도 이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거나 재감정을 신청하거나 감정평가 방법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의견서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각 타이밍에 맞춰서 적절히 대응을 펼친다면 조합이 최초 제시한 금액보다 훨씬 많은 매매대금을 받으실 수 있게 되실 것입니다.
매도청구 소송은 이처럼 요건을 따져 기각시킬 수도 있고 매도는 인정하되 매매대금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어느 쪽이든 전략 없이 끌려가면 손해를 보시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종종 판결 선고 직전에 상담 문의를 해주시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그때에 저희를 찾아오셔도 이미 손을 쓸 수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현재 매도청구 소송으로 고민하고 계시다면 가급적 초기 단계에서부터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올바르고 치밀하게, 지금까지 정정주 변호사였습니다.